말씀과 함께하는 하루, SamMool Church 김인식 목사입니다. 오늘 말씀은 시편 십팔 편 이십오 절과 이십육 절 말씀입니다. 자비한 자에게는 주의 자비하심을 나타내시며 완전한 자에게는 주의 완전하심을 보이시며 깨끗한 자에게는 주의 깨끗하심을 보이시며 사특한 자에게는 주의 거스리심을 보이시리니, 인생이 무언가 결정을 내려야 할 때가 찾아오는 것에 대해서는 때로 화려한 유혹 속에도 있지만 때로는 절대절명의 위기 속에서도 나타나게 됩니다. 사울 왕의 경우 하나님은 그에게 전쟁에서 이긴 후 어떠한 전리품이라도 가져와서는 안 된다고 말씀하셨습니다. 하지만 사울은 사람들의 제안, 즉 그들의 눈앞에 펼쳐진 화려한 여러 물품들에 대해 이것들을 왜 그냥 두고 올 수 있느냐 할 때에 그들의 말을 듣게 됩니다. 보편적, 합리적, 그리고 이성적 선택에 따른 제안. 그렇지만 가장 큰 문제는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는 것에 있었다는 것입니다. 신앙의 힘이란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가는 것에 있는 것입니다. 이와는 달리 이제 한 끼 식사거리를 마지막으로 앞둔 어느 한 여인에게 하나님은 선지자 엘리야를 보내시며 그것을 가져오게 하셨습니다. 마지막 남은 생명의 한 끼, 그것을 자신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에 드리라고 하실 때에 여인은 순종하게 됩니다. 이왕이면 좋은 게 좋은 것이 아닙니까 하면서 사람들의 말을 따라가는, 그래서 묻어가는 신앙이 있는가 하면, 이처럼 이왕 여기까지 온 것, 이제 마지막 남은 것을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으로 드리는 그러한 신앙도 있다는 것입니다. 그럴듯한 유혹이 다수의 이익을 위한 합리적 선택에 따른 제한 속에 찾아온다면 믿음의 권고는 오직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그 안에서 다시 살 수 있는 기회를 얻게 합니다. 믿음의 귀한 결정으로 하나님의 도우심이 우리의 삶 가운데 말씀대로 그대로 이루어지게 되는 귀한 신앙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.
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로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네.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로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네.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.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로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네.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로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네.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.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내게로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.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.